네, 안녕하세요. 리뷰블TV 자동차 곧 출시할 이제 우리 아빠들 차라고 해야 되나? 패밀리카 미니밴 자동차의 대표 주자 기아 카니발에 대해서 좀 이런저런 이야기 또 이제 또 시시콜콜하게 한번 해보려고 오늘 또 이제 리뷰 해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뭐 차가 가시권 안에 이제 출시 가시권 안에 들어오면 그때 또 이제 디테일한 그런 리뷰는 그때 해보겠고요. 예. 오랜만에 또 이제 미니밴에 대한 또 이 카니발에 대한 또 이런저런 이야기 좀 한번 시시콜콜하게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또 눈에 들어오고 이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리뷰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기아 하면은 뭐 카니발이고 옛날에 이제 현대 트라제도 있었고 미니밴 형식의 자동차들이 있었는데, 저도 옛날에 이제 한때 트라제를 이제 타고 다니면서 굉장히 그 트라제에 대한 굉장히 그 좋은 그런 감성이 있었어. 물론 뭐 문제들도 굉장히 많았지만, 그래도 그 미니밴이 갖고 있는 또 그런 또 장단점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카니발이 이제 조만간에 KA4 4세대 정도 되는 거죠. 이제 그동안에 나와 있는 것들 모아서 또 여러분들한테 또 한 번에 또 이렇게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주는 제 리뷰 이렇게 듣고 있으면 앞으로 자동차가 이런 흐름으로 이렇게 나올 것이다. 그러면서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중 투자하기 싫은 분들은 제 얘기를 쭉 들어보시고 판단해 보시고 이제 나중에 실질적으로 자동차 나왔을 때 딱 이제 구매하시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 뭐 여기저기 가서 이렇게 정보 구할 필요 없어. 제 리뷰 딱 들으시면 좋은 차를 고를 수 있죠. 이번에 이제 카니발이 이제 출시를 딱 하지. 카니발 아주 좋은 차야. 또 이런 차가 없지. 이렇게 진짜 다용도로 쓰고 있잖아. 우리나라에서는 어디 뭐 캠핑카로도 사용하고 할 듯 뭐 안 쓰여지는 데가 없어요. 여러분들 또 연예인들 자동차 뭐 이런 자동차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면서 연비도 좋고 뭐 하여튼간 타고 다니는데 다방면으로 사용 가능한 또 그런 차. 그러면서도 뭐 가격도 그렇게 뭐 높지 않는 그런 가격대로 이제 형성되어 있으면서 또 가장 우리 국내 시장에서 카니발을 타는 이유는 고속도로를 버스 전용 차선을 또 이용할 수 있다는 그런 또 장점 때문에 또 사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하여튼간 카니발의 용도는 아주 다양하게 사용된다. 많이 팔리는 그런 차 중에 하나죠. 꾸준히 best selling car로 자리 잡은 차가 또 이제 카니발이다. 이번에 이제 4세대로 이제 나와서 뭐 여러분들 예상대로 이렇게 보시고 이제 디자인적인 것들 많이 기대를 하고 계실 거야. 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디자인은 여러분들 이제 타이거 노즈, 그동안에 이제 뭐 호랑이 코 그릴을 가지고 이제 많이 이제 기아차들이 했는데 이제 타이거 페이스 해가지고 이제 좀 더 이제 좀 커진 타이거 형상을 가지고 이제 정체성을 딱 이제 요즘에 기아차들이 많이 적용시켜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뭐 지금도 그렇게 뭐 이미지가 그렇게 뭐 못생기거나 그러진 않아. 이뻐. 저는 뭐 보면은 실제로 보면 이쁜데 요게 이제 약간 이제 뭐 지금 이야기로는 이제 요 소렌토 같은 그런 형식과 셀토스 요런 굉장히 이제 확장을 해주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그릴들, 이런 것들을 이제 적절하게 셀토스와 소렌토 중간쯤에 얼굴로 해서 이제 카니발이 출시된다 라고 지금 뭐 이제 대부분의 리뷰어들이 얘기하듯이 저도 이제 뭐 그렇게 변신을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뭐 디자인적인 것들은 그냥 기존에 갖고 있는 기아차의 디자인 정체성, 존재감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또 카니발이 가지고 있는 그런 멋을 그대로 가져간 그런 느낌, 그러면서 미니밴이 가지고 있는 그런 특징들을 그대로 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SUV하고 미니밴하고 이제 시장이 애매모호해진 거야. 또 이제 지금 보면은 카니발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점점 SUV처럼 이제 진화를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미니밴인지 아닌지 그냥 문 여는 스타일에 따라서 그냥 미니밴이다 아니다, 뭐 각져 있다, 뭐 이런 형식으로 해서 자동차에 그런 구분을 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형식이 됐고, 또 근데 이제 카니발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요즘에 이제 뭐 팰리세이드라든가 SUV가 미니밴에 하는 역할들을 충분히 아주 고급진 감성으로 굉장히 이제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굳이 이렇게 미니밴 같은 이런 또 투박하고 거칠은 그런 느낌의 또 이런 차종으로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또 과연 이제 수요가 얼마만큼 시장 트렌드가 변했는지, 이거는 이제 요번에 이제 카니발이 4세대인가 요걸로 이제 연식 변화를 하면서 어떻게 자리를 잡을 건지, 이제 요게 이제 요번 카니발이 가진 숙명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 여러분들 뭐 지금 소렌토도 지금 친환경 시대로 오면서 갑자기 하이브리드 중형 SUV가 그렇게 많이 사전 계약이 될지 몰랐듯이 요번 카니발도 워낙 이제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차종들이 SUV에서 워낙 많이 이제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아까 말씀드린 뭐 SUV, 뭐 팰리세이드라든가 근데 이제 뭐 쉐보레, 트래버스, 뭐 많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굉장히 지금 소렌토도 거의 뭐 준대형급으로 나와가지고 엄청난 차체 사이즈를 자랑하지, 뭐 모하비는 뭐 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예. 아무튼 뭐 억지로 포함시키려 그러면은, 예, 차체 사이즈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차종들이 많이 있고, 또 수입차에 이제 직접 경쟁을 해야 될 차들이, 예, 무궁무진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오디세이 뭐 이렇게 다양한 차종들이 이제 뭐 굳이 이런 차종들하고 이제 경쟁을 해야 되는 거야, 우리 카니발이. 그래서 이제 뭐 이제 현대 기아차에서도 지금 반드시 이제 카니발을 이 혼다의 오디세이나 도요타의 뭐 시에나나 이제 거기에 버금가는 그런 미니밴으로 경쟁을 직접적으로 시킬 수 있는 강력한 경쟁자로 만들기 위해서 요번에 이제 기아 카니발을 내놓겠다. 지금 뭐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아주 뭐 안에 이제 카니발 이미지도 굉장히 안에 이제 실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이제 대폭적인 변화를 이제 지금 앞두고 있어요, 여러분들. 뭐 지금 나와 있는 뭐 여러 가지들 정보를 말씀드리자면은 뭐 전면 자체가 이제 전부 다 이제 디스플레이화 시켜가지고 굉장히 아주 큰 전자식 계기판서부터 시작해서 일체형으로 아주 큼직큼직하게 이제 보여주겠다 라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아주 실내 디자인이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아주 최첨단 그런 디자인들을, 디스플레이 장치들을 세팅해 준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주 뭐 기대될 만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뭐 국내에 있는 뭐 스타렉스하고는 빠이빠이 하는 거지. 이제 가는 길이 이제 완전히 이제 달라지고 고급스러워진 카니발을 이제 미니밴 형식으로 스타렉스와는 이제 조금 거리감 있게 이제 만들어주면서 진정한 이제 패밀리카, 조금 더 럭셔리하면서 고급진 그런 카니발을 만들어보고 싶은 그런 국산 미니밴의 자존심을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 게 이제 요번 기아차의 요번 카니발의 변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여러분들. 아무튼 많은 변화를 지금 실내에서도 가지고 가겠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카니발의 이제 고질적인 이제 문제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어차피 이제 이 미니밴이라는 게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어. 차체 사이즈가 워낙 크고 길고 막 이런 형식의 이제 버스고 공간이 너무 크다 보니까 그 공명음을 어떻게든 막 해결해보고 싶어도 그게 그렇게 또 이제 또 그 타고 다니는 사람들의 그거에 감성 그런 인체 공학적인 그런 것들이 다 각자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뭐 멀미라든가 이런 공명음을 해결하기 위해서 물론 자동차 회사들이 많은 노력을 하지만 과연 얼마만큼 이번 카니발에서 그런 것들을 감성적으로든 기술적으로 해결해 줄 건지, 이게 이제 이번 카니발의 이제 핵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 항상 뭐 기아차는 그 공명음 때문에 항상 차를 잘 만들어 놓고도 그런 승차감이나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가 떨어졌던 것도 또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아마 이번 4세대에서는 많은 보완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 또 앞으로 이제 고급화된 카니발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또 해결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물론 뭐 powertraining 부분적으로도 뭐 이제는 뭐 전기차 시대로 이제 가기 때문에 뭐 이제 하이브리드 형식의 이제 또 차종도 나온다는 뭐 그런 소문도 있고 이야기도 있지만, 뭐 일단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디젤 모델을 뭐 항상 카니발이 주력적으로 또 판매를 해왔기 때문에 요번에도 뭐 마찬가지로 또 내연기관 차종 중에서는 이제 가솔린 3.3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현대기아차에서 이제 점점 없어지고 삭제되는 그런 형식의 엔진 powertraining이니까 2.5 터보나 이런 걸로 이제 대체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과연 이제 카니발에서 많은 변화를 주고 또 승차감이나 퍼포먼스적으로 어떤 것들을 적용해 줄지 모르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건 요번에 이제 소비자들이 많이 원했던 4륜구동을 굉장히 많이 바랬잖아. 카니발에도 좀 적용해달라. 이래가지고 카니발에 이제 4륜구동이 없어서 그동안 다른 차종들을 또 선택할 수밖에 없는, 또 그렇게 해서 빠져나가는 또 소비자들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요번에는 이제 적극적으로 또 4륜구동을 적용해준다는 또 그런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좀 기대해 볼 만하죠. 그리고 이제 반자율 주행이라든가 안전보존 장치, 뭐 그 다음에 이제 조향의 즉각적인 반응을 해줄 수 있는 또 RMBTS로 이렇게 적용해준다 그러면 요번 이제 신형 카니발이 이제 여름에 캠핑 시즌이 오는 또 7월 달에 아주 굉장한 많은 또 이렇게 파란을 일으켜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뭐 주력적으로 뭐 이제 이런 미니밴 같은 경우에는 디젤차가 이제 수요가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예, 과연 이제 얼마만큼 판매량을 요번에 이제 카니발이 많은 지금 SUV들 틈새에서 과연 얼마만큼의 이제 카니발 시장을 키워갈지 이제 한번 지켜볼 만한 시기가 왔다라는 거고, 과연 이 SUV 시대에 이런 미니밴도 살아남을 수 있을 건지. 그러니까 이제 뭐 현대차에서도 좀 미니밴 스타일의 그런 차종이 나왔으면 하지만 계속 뭐 트라제 후속을 원했잖아, 소비자들이. 근데도 계속 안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점점 SUV가 라인업이 확장이 되기 때문에 굳이 미니밴까지 또 현대차에서 이렇게 해서 간섭받고 싶지가 않은 거야, 여러분들. 그리고 또 기아에서 이렇게 또 미니밴이라는 카니발의 정통성을 가진 또 그나마 역사를 가진 또 이 카니발이 존재하기 때문에 양분해서 팔아먹어봐야 큰 의미가 없다. 그거를 이제 학습을 옛날에 트라제에서 이제 했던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에서도 좀 미니밴 스타일 같은 그런 차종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예. 스타렉스 외에는 뭐 없잖아요, 여러분들. 과연 이게 이제 수입차에 아까 오디세이나 시에나나 뭐 이런 차들 굉장히 좋은 차들이거든. 예, 뭐 물론 뭐 같은 파워 100이랑 자연흡기 V6의 뭐 가솔린 모델로 이렇게 탈 수도 있고 그렇지만 또 그런 글로벌 브랜드에서는 이미 뭐 그 자리에서 완전히 확실한 검증된 그런 미니밴 시장을 구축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하고 카니발이 조금 경쟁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딸리지만 앞으로 이제 4세대 KA4 요번 카니발이 과연 얼마만큼의 이제 시장을 확장해 갈 것이냐, 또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담을 것이냐가 이제 핵심인 거죠, 여러분들. 근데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카니발이라는 자동차가 여러분들 이 가격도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차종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 가격대를 막 이렇게 올리고 싶어도 아까 뭐 잠깐 여러분들이 혼다나 오디세이 이런 것들이라든가 뭐 이런 게 거의 뭐 우리나라에서 5천만 원대란 말이야, 여러분들. 이렇게 판매하는 차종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뭐 2018 아직 뭐 세용 새거 아닌데도 막 이게 5,700, 뭐 5,800 할 거라고, 여러분들. 출시가가 해도 5천만 원대 차량 가격하고, 에? 뭐 도요타 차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시에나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보면 거의 뭐 5천만 원대 가격대를 자랑하는 그런 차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차하고 이걸 직접 경쟁해 가지고 가격적으로 카니발도 그런 가격대를 가지고 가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예, 분명히 이거는 뭐 글로벌 시장에서 이미 인정받은 그런 차종들이기 때문에 이 5천만 원대로 카니발이 나오면 <laughs> 이게 뭐 이제 디젤 같은 경우 9인승이 가장 많이 팔린다 그래도 3천, 뭐 풀옵션에도 3,890. 진짜 이제 고급적인 차 탈라 그러면 카니발 뭐 하이리무진이나 뭐 이런 차종을 이제 구매해서 타셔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카니발이 진짜 최고급 아니겠어? 리무진 형식으로 된 카니발이. 그런 차도 뭐 그거는 이제 뭐 연예인들이나 이제 이런 사람들이 타고 다니고 또 개중에 이제 또 개인도 이제 가지고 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2점이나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이 이제 판매되는데 가격 경쟁력에서 아무리 이제 고급지게 막 원하고 막 이러면 차 가격이 워낙 올라가기 때문에 또 자동차 회사에서 좋게 만들어가지고 경쟁을 붙이기 위해서 만들어도 막 옵션 뭐 편의 장치를 다 집어넣어서 만들어서 넣어준다 그래도 가격대가 뭐 5천만 원으로 넘어간다. 그렇게 쉽지 않죠, 여러분들. 예, 많이 팔리기에는. 예, 그리고 또 팰리세이드라든가 이런 자동차들이 워낙 또 가성비 좋게 굉장히 좋게 또 나왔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카니발도 단종의 또 운명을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번 이제 미니밴 시장에서는 가격 정책이나 이런 것들 물론 뭐 좋게 만들 수도 있고 더 좋게 만들 수야 있지, 자동차 회사들이. 하지만 이제 그게 이제 한계라는 거지, 여러분들. 왜 그러면 가격을 많이 또 올릴 수가 없어. 예. 또 카니발이 굉장히 또 기아차에서 중요한 차 중에 하나잖아. 많이 팔리는 차 중에 하나고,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그런 차종이기 때문에 또 가격대를 막 오디세이나 시에나나 이런 차들을 또 잡기 위해서 막 엄청난 차량 가격을 올려놓으면은, 예, 이게 또 판매에 또 영향이 급감할 수 있는 그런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카니발은 딱 그 limit된 정해진 틀 안에서 좋게 좋게 계속 개선해서 만들어갈 수밖에 없다. 물론 이제 지금 많이 차량 가격들이 올라서 카니발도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을 하겠죠, 가격대가. 근데 이제 기대한 만큼 과연 얼마만큼의 이제 실용성이라든가 미니밴이 가지고 있어야 될 그런 다방면에서 팔방미인인 자동차가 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요번 여름에 이제 출시되면 이제 소비자들이 평가를 하겠지만, 아무튼 뭐 시대적 흐름과 트렌드는 분명히 이제 반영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서 카니발의 변화도 굉장히 많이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하게끔 만들어주고 있다는 게 이제 이번 카니발의 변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신규 이제 플랫폼들로 이제 많이 이제 변화를 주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차체 강성도 좋아질 거고요, 여러분들. 전기 powertraining이라든가 또 4륜구동 시스템, 예? 그러면서 또 환경적 배출가스 규제에 적합한 그런 또 가솔린 엔진들 이런 것들로 새로운 이제 세타3 엔진 이런 것들 이제 적용해가지고 4세대 카니발이 이제 준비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풀 체인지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제 기다리시면 굉장히 이제 SUV가 조금 더 이제 고급진 그런 감성을 전달해 주듯이 이제 미니밴도 SUV화 되는 그런 형식으로서 여러분들이 강력한 그런 힘, 그러면서도 넓은 공간들을 또 적절하게 또 미니밴의 특성을 가진 그런 차종으로 요번에 카니발 KA4 이게 이제 6년 만에 이제 새롭게 여러분들한테 상품성을 아주 굉장히 강화시켜 가지고 미니밴 시장의 최고의 왕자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비즈니스 패밀리카 카니발로 이제 곧 출시한다 라고 하니까요. 한번 기대해 볼 만하죠, 여러분들. 뭐 조만간에 하여튼간 또 새로운 소식들이나 이런 것들 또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한번 다시 한번 또 리뷰를 해서 여러분들 가시권에 또 새로운 소식들 나오면은 또 한번 리뷰해 볼 거고요. 오늘은 그냥 시시콜콜한 이야기로 지금까지 나와 있는 카니발의 이런저런 정보들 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모아서 자동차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카니발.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늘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